경찰서 조사 시 증거와 진술 불일치하면 위험할까요? 경찰서 조사 시 증거와 진술이 불일치하면 형사사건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사실관계가 명확하지 않거나 진술 신뢰성이 의심될 경우 수사기관은 추가 조사나 보강 증거 확보를 통해 혐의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이러한 상황에서는 즉시 변호사 조력을 받아 진술 내용을 정리하고 증거와의 관계를 객관적으로 검토하며 사실관계에 맞는 정확하고 일관된 진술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시 추가 자료 제출이나 정정 진술을 통해 오해를 최소화하고 조사 과정에서 추측성 발언이나 과도한 변명은 피하며 법적 대응과 방어권을 사전에 준비해 조사 참여 전 충분히 검토하는 것이 사건 확대를 방지하는 핵심 전략입니다. 경찰 조사에서 변호사 조력은 진술의 신뢰성과 사건 대응 전략을 체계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